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라그나로크 바포메트의 분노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어로 돼있죠. 이 게임은 한국에 출시한 건 아니고 지금 중국에서 오픈 베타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아니다, 오픈 베타를 지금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오픈 베타라고 하지만 진짜 게임이 오픈이 된다 하면 지금 키운 거가 그대로 옮겨지다 보니까 상당히 괜찮다는 거. 그래서 이 게임을 좀 해볼 텐데 이 게임은 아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모르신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이 게임을 오픈 베타를 안 할 겁니다. 그냥 영상만 촬영을 할 거고 게임을 진행하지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게임은 중국 사람이 아니면 못하거든요. 그래서 중국에 있는 진짜 중국 사람의 주민번호와 이름이 있어야지만 가입이 돼요. 그래서 진짜 뭐 어떻게 어떻게 가라로 해서 편법을 이용해서 그렇게 하는 거다 보니까 저는 그닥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한테 게임만 보여드리고 전 이 게임을 안 할 겁니다. 어쨌건 게임 시작. 이 게임이 피씨 라그나로크랑 거의 똑같다고 해서 한번 키우게 됐는데 지금 제가 레벨이 몇이야 이거? 십오 렙까지 키웠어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맵만 똑같이 게임 방식은 진짜 기존 피씨 라그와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국말이다 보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죠. 하지만 이거 메인 퀘스트 따라가면 그냥 깰 수는 있어요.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 진짜 피씨 라그랑 똑같다 하면 좀 솔직히 중국말에서 상관은 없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피씨 라그랑 똑같을 가능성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아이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똑같은 아이템이. 근데 피씨 라그는 똑같은 모양의 이런 아이템이 중복해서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피씨 라그랑 옵션이 다를 거예요. 그래서 중국말이어갖고 이 게임을 진행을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도 이 그림이 달라요. 그래서 뭐가 뭔지 이걸 다 번역해서 해야 되다 보니까 게임이 상당히 불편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게임이 한국에서 나온다 하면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이게 중국말이다 보니까 못할 것 같아요. 처음에는 피씨 라그랑 똑같다 그래서 옵션과 그림, 뭐 스킬 모양까지 다 똑같을 줄 알고 진짜 가볍게 봤는데 그게 아니에요. 왜냐면 피씨 라그에서는 이런 그림 스킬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들 것 같다는 거. 제가 번역했을 때는 한 손, 그 다음에 이건 양손인데 양손 강화, 뭐 한손검 강화 그거 같아요. 그리고 이 스킬은 뭔지 모르겠고 이건 강타 같아요. 강타. 근데 피씨 라그 같은 경우는 강타란 스킬은 기사한테 없습니다. 원래 원래 novice인가 한테 있을 거예요. 근데 bash가 없고 이런 강타가 있다는 거. 이게 bash라나? 어쨌든 모르겠고. 근데 추천이라 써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네 개를 찍으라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스탯 같은 경우는 힘, 그 다음 어질, 이게 뭘까? 어... 바탈이겠죠? 바탈. 그 다음 int, 이게 덱스 거고 이게 luck일 거고. 우선은 힘만 찍어. 힘만 찍어도 뭐 사냥하는데 지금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피씨 라그였으면 덱스 안 찍으면 얘네들한테 미스납니다. 그리고 칼질이 때리기 전에 데미지가 들어가요. 진짜 어이가 없어. 원래 칼 들고 썰 때 데미지가 와야 되는데 들자마자 데미지가 들어가요. 어마어마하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마을 좀 보여드릴까? 마을 가면 뭐 이것저것 있을 것 같으니까. 마을, 야, 나비 없냐? 여기 있다. 사용. 자, 마을이 프론테라일 텐데 맞네요. 프론테라. 그러면 이동을 해봅시다. 이거 마우스 터치 되냐? 아, 되네.
자, 맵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피씨랑 똑같아요. 진짜 다른 게 일도 없어. 와, 이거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를 진짜 피씨 라그랑 똑같이 만들어놨으면 더 어땠을까? 아이템 같은 것들을. 근데 아이템 같은 거 절대 똑같지 않을 겁니다. 와, 아이템 똑같이 나왔으면 얼마나 재밌었게 할 수 있을까? 오, 봐봐, 이거 생긴 거. 이게 어쌔신이죠? 어쌔신. 근데 이름은 한글로 만들 수 있어서 한글로 만들었는데 이건 좀 괜찮았던 것 같아. 한글도 써지나 근데? 야, 확인. 보내봐. 야, 안 써지네요. 어, 월드 채팅은 안 써지는 건가? 그럼 지역. 야, 안 써지네. 야, 어떻게 한국말이 안 써지지? 근데 한국 게임에서는 보통 뭐 영어라든지 뭐 한문이라든지 다 써지지 않나? 근데 중국 게임에서는 한글이 안 써지나 보네. 영어는 써지냐? 아, 지금 혹시 레벨, 아, 삼십오 렙. 아, 레벨이 안 돼서 안 써지는 거구나. 여기 보시면 삼십오 써있죠. 오케이, 알겠고. 근데 지금 제가 라그나로크 V가 베타를 진행 중이잖아요. 근데 제가 그 게임을 안 하고 이 게임을 잠깐 들어와 사는 이유가 뭐냐면 라그나로크 V 부활이 너무 튕겨요. 지금 그냥 씨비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너무 게임이 튕기고 렉이 너무 잦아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이번 씨비티는. 그리고 적당히 해봐갖고 뭐 더 이상 안 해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라그나로크 V 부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만하려고 해요. 나중에 정식 버전 나오든가 다음 씨비티 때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보면 다이아나 그런 거 갖다가 이런 걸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강화하는 거겠죠? 무기 일 렙짜리, 이 렙짜리까지인가? 일 렙짜리인가 이 렙짜리까지 강화할 수 있는 강화석이에요. 이게 뭐였더라? 이름은 까먹었네. 이게 엠파, 엠, 엠페, 아이씨 까먹었어. 그리고 오리 있고 에르 있고, 이거 에르 원석 아니야? 잠깐만, 이거 오리. 어? 이거 오리 원석이구나. 이건 뭔지 모르겠고, 이거는 비늘인데? 이거는 모루. 이거는 캐시 강화석이거든요? 피씨에서는. 이건 뭔지 모르겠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 그리고 이 같은 경우 제니 갖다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예, 포션들 팔고 있죠. 잠깐만, 설마 이거 도구상인 없나? 도구상인이 여기거든요 원래? 아, 이거 못 들어가게 해놨네. 어, 못 들어가네. 여기는 이제 무기상인, 무기랑 방어구 상인인데, 아, 이런 건 구현을 안 해놨네. 그냥 저기서 살 수 있는 거야? 아니, 바깥에 있나? 어, 바깥에 없네. 그냥 여기서 사는 거다 보네요. 제니 갖다가 이 물약 같은 경우 이 천 개 이렇게 살 수 있다. 오. 그럼 사냥하다 말고 물약 부족하면 마을 오는 게 아니라 여기 들어와서 그냥 물약을 바로 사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카드도 파네. 얘가 파사나거든요. 파사나? 뭐가 올라가는 거야? 파사나가 원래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거거든요. 화속 갑옷 만드는 건데 갑옷에다가 이걸 박으면 속성이 갑옷이 화속으로 변해요. 그래서 화속갑이라는데 이게 과연 그게 맞는지 제가 한번 번역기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면 물리 방어력 칠이고요. 그리고 밑에가 옷의 속성을 불속성으로 렙 백에서 렙 삼백으로 변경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 속성을 아예 변경하는 게 아니라 그냥 레벨을 올릴 수 있나봐요. 그러니까 속성 레벨 개념이 있나봐. 하지만 피씨랑 좀 비슷하지만 좀 다르죠. 피씨 같은 경우는 아예 속성을 바꿔주는 건데 이거는 속성 강화를 해주는 거니까.
오, 알겠어. 얘는 뭔지 모르겠어. 어떻게 얘가 뭐지? 얘 칼 같은데 칼? 고성에서 나오네? 근데 걔는 잘 안 써갖고 얘도 고성 칼이고 피씨에서는 얘네들 안 써요. 어쨌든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뭐 다른 건 딱히 이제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 봐도 될 것 같고. 노점 상인 없나? 노점 좀 따로 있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자, 이거 뭐야 이거? 강화하는 것 같은데? 강화를 그냥 바로 할 수 있는 거야? 아, 그렇구나. 설마 이거 슬롯 강화 아니겠지? 슬롯 강화? 왠지 그런 것 같은데, 슬롯 강화 같은데 이거? 피씨에서는 슬롯 강화가 없거든요? 근데 대부분 모바일 게임에서 이제 슬롯 강화 있는데 맞네, 이거 슬롯 강화 맞네요. 이게 물리 공격력이고 이게 마법 공격력이에요. 같이 올라가는 거면 슬롯 강화가 맞습니다. 피씨랑 그 모바일을 약간 적절하게 섞어놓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브이아이피 시스템 같은데 브이아이피라 적혀있는 거 보니까, 근데 옛날에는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중국에서 나와서 정말 그게 안 좋은 인식이었는데, 근데 요즘에 한국 게임이 워낙 가차가 심하고 현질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저는 차라리 이게 그냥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더 맞다고 봐. 요즘에 한국 게임 나온 꼬라지 보면 어? 야화다, 야화. 야화가 원래 그거거든요. 이속 무한이었나? 이속 무한일 텐데 이건 뭘까? 어, 맞네. 이동속도 이백, 그리고 크리티컬 오 올라가고. 와, 아, 전체적으로 카드가 비슷비슷하네. 얘는 뭐였더라? 얘는 안 써봐갖고 카드를 제가. 물리공격 받았을 때 일 퍼센트 확률로 궁극기? 그러니까 어떤 스킬들이 나가는 것 같은데? 물리공격을 받으면 어떤 스킬이 일 퍼센트 확률 나가나봐요. 제가 피격시 뭐 받는 것 같아. 뭐 이런 거 피씨에서는 굉장히 많아요. 제가 맞을 시, 그 때릴 시, 뭐 스킬 발동 이런 게 굉장히 많아. 오, 이건 적절하게 아이템 잘 나온 것 같은데? 오, 만약에 이게 한글 버전으로 진짜 한국에서 출시가 된다 하면 정말 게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피씨라그랑 뭐 카드가 똑같으니까. 근데 저 카드를 문제는 뽑기냐 아니면 주워 먹는 거냐, 그거에 따라서 게임의 판도가 바뀔 것 같아요. 오, 뭔가 이 게임 나오면 날 좀 설레게끔 할 것 같아. 자, 그리고 보스가 있네요. 엠브이피가 있고 미니가 있다. 오, 토드그, 토드, 토드. 근데 그럼 얘는 뭐라 써있는 거야? 어쨌든 황도. 잠깐, 황도 카드 보자. 얘가 방패 박는 거거든요. 이게 피씨 기준으로는 마법 그냥 면역이에요. 백 퍼센트 면역. 힐도 안 들어가. 근데 여기서는 마법 데미지 감소 오 퍼센트에다가 어? 다르네 카드가. 이거는 이건 마법 데미지 감소 오에다가 스킬 사용하면 마나 소모가 이백 퍼센트 증가한다고? 이거는 좀 그진데? 이걸 못 알았어 이걸. 그리고 프리오니 얘 같은 경우는 명중이 백인가 이백인가 그럴 거예요. 이 카드가 딱 봐도 명중 이십오네. 이건 변역을 안 돌려도 네, 히트가 이십오네요. 자, 그리고 드레이크, 드래끼. 드래끼 같은 경우는 중, 대, 소형을 다 페널티를 없애주죠. 자, 여기는 이렇게 써있네요. 소형, 중형, 대형을 몬스터를 무시하고 팔십 퍼센트 데미지를 준다? 왠지 맞는 말 같은데, 근데 팔십 퍼센트가 왜 팔십 퍼센트지? 이건 모르겠어. 그리고 갑옷 관통 공격력이 이십이 더 추가가 된대. 그리고 마법 공격력 이십오. 아, 일반 공격력이랑 마법 공격력이 그냥 이십, 이십오 추가된다는 것 같은데? 왠지 그런 것 같고. 자, 그리고 얘는 무한 endure죠. 피씨 기준은 무한 endure인데 여기서는 어? 그냥 체력이네, 체력. 체력 십오 퍼센트. 그리고 미스트. 미스트 같은 경우는 불잼 없이 쓸 수 있는 거죠, 스킬들을. 그래서 워프라든가 파이어필라 그런 것들. 근데 여기서는 광석을 소모하지 않습니다. 어, 똑같네 여기도.
오, 그리고 바포메트 기대되는데 얘는 스플래시입니다. 스플래시. 무게 박는 거고 스플래시인데 과연 맞네요. 이거 광역 한 칸, 한 칸이 증가가 된대요. 오, 근데 피씨는 좌우 세 칸으로 알고 있는데 좌우 위 세 칸씩, 그러니까 좌우 한 칸씩, 그 위아래 총 아홉 칸을 때릴 수 있어요. 평타를. 오, 이런 식이다. 그리고 얘가 신발이 박는 거고 피격 받으면, 내가 공격을 받으면 뭐였지? 메테오인가? 자, 맞네요. 맞으면 일 퍼센트 확률로 유성을 방출한다. 근데 메테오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물리 방어력 이십 올라가고 마법 방어력 십이 올라간다는 거. 와우, 이거 카드들이 진짜 피씨랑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뭐 나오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오, 이 고링도 염속성 변형하는 거고, 이거는 뭐였더라? 까먹었다. 와, 근데 다른 일반 카드들 보고 싶다. 뭐 이대로 간다 하면 진짜 스케러커 중형 올라갈 거고, 소카드 대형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늑대 카드 소형 올라갈 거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체형 카드 나올 것 같고. 와, 진짜 재밌겠다. 자, 어찌됐건 간에 라그나로크 바포메트의 분노라는 중국에서 나온 모바일 게임인데 이 게임이 한국에 나온다 하면 진짜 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대로만 나온다 하면. 근데 뭐 보완할 점은 제가 이 게임을 많이 해보지 않았다 보니까 말씀은 못 드리겠고, 그냥 카드 그 옵션만 봤을 때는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